전세 사기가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빌라왕 사태를 다들 기억하시나요? 수도권 일대에서 수백 채의 빌라를 갭투자 방식을 활용해 매입한 다음 고의적으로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아 수백 명의 피해자를 양성한 사건입니다. 오히려 전세 사기는 더 늘었습니다. 보고 계시는 기사는 경매 셀프 낙찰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 경매로 넘어간 집을 세입자가 직접 낙찰받아서 거주를 이어가는 사례가 근 10년 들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전세 사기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해당 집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러한 사기가 발생하는 근원은 갭투자 방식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만 가능한 유일한 투자 기법이기도 한데 전세금이라는 독특한 제도를 활용한 방식입니다. 임차인은 임대인과 전세 계약을 맺으면서 약정된 금액을 전달하고 계약이 만료되면 그 전세금을 온전히 돌려받는 제도입니다. 임차인과 임대인 모두에게 유리한 구조인 것처럼 보이지만 혹시라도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어느 누구 하나 전세금에 대해 제대로 된 책임을 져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전세금이 얼마까지는 안전하고 얼마부터는 위험할까요? 아파트는 과연 괜찮을까요? 한국이 안전한 부동산 시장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